안녕하세요, 팡지훈입니다. 이번에 제가 준비한 영상은 나이트크로우 8월 31일 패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에 따른 패치 리뷰를 해볼 건데, 오늘 이루어진 패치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 며칠 전에 이 까마귀 서신이 떴거든요. 간략하게 살펴보고 본 패치 내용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기 순으로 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우리에게 빠르게 가장 먼저 다가오는 까마귀 서신은 9월 7일에 이루어지는 의상 시스템이에요. 이제 뭐 현재 캐릭터 클래스에 따라서 정해진 외형 복식만, 그러니까 뭐 쌍검은 쌍검, 뭐 직업 의상만 착용할 수 있었잖아요. 이제 뭐 확장된 새로운 의상 시스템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클래스 공용 착용 가능한 신규 의상이 추가가 되고, 선택한 클래스가 아니라 다른 클래스 의상을 가져와서 전직한 그런 직업들만 되겠죠. 그런 것들만 뭐 머리, 옷, 망토 이런 것들을 좀 가져와서 착용할 수 있나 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착용한 의상 부위별로 컬러를 변경할 수 있는 염색 기능이 나온다고 해요. 자, 근데 저는 좀 조금 염려스러운 부분은 이 의상에는 능력치가 붙진 않겠죠. 이제 뭐 전직창에서 전직한 것들이 뭐 이제 틔움 뭐 이런 창이 생기면서 거기에서 뭐 이제 그런 것들이 입는다든지, 단계별로 능력치가 <laughs> 붙어가지고 뭐 1차 전직 외형은 뭐 이거, 2차 전직 외형은 이거, 3차 전직 외형은 이거라서 나는 이 직업 3차 했는데 다른 직업 3차 전직을 한 번 더 해야 된다든지 이런 건 아니겠죠. 뭐 이제 염색 기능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우리가 좀 수급할 수 있는 뭐 혼합시약이라든지 월장석 이런 것들, 혹은 몇몇 가지 특수 재료들, 캐시 샵 이런 데에서 그 염색약을 판매하지 않을까. 제작식도 있긴 하겠지만 뭐 흰색이나 빨간색, 핑크색 이런 인기 있는 색상들은, 검정색이나 이런 인기 있는 색상들은 낮은 확률로 나오게끔 해서 가챠 기능이 섞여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 자, 그 다음으로 맞이하는 거는 9월 14일에 이루어지는 보스 토벌입니다. 타 유저와 협력이라는 단어를 봤을 때는 혼자서 플레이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부담스럽거나 매칭을 통해서 플레이를 해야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연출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세한 내용은 이날 패치 상세 내용이 나와봐야 확실하게 알 수 있는 부분인 거. 자, 그럼 21일에 한 번에 나오는 건데 격전지 월드 그리고 얼음동굴 월드가 나와요. 이제 우리가 월드 던전 보면은 조추첨식해서 그 서버들이 있잖아요. 조추첨식에 있는 그 서버들만 만나게 되고, 월드 격전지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몬스터 난이도가 높고 보스도 세면서 그에 따른 보상도 상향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욕심이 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스펙에 대한, 아니면 사냥터, 우리가 월드에서 보면 상층에서 사냥하시는 분들 멘트 엄청 많이 뜨잖아요. 템에 대한 재미를 노리시는 분들은 좀 이제 사냥에 있어서 모니터링을 좀 더 강하게 가져가야 되지 않나. 이거는 격전지에 대한 내용이고, 자, 이제 얼음동굴 같은 경우에는 설명을 보시면 얼음동굴의 경우 기존 단일 서버 그룹 기반의 참여 방식이 아니라 월드 단위, 여기도 근데 마찬가지네요. 월드 조 단위, 그 단위로 맞춰져서 진행이 됩니다. 근데 이용 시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기존에 사용하던 얼음동굴 사용 시간이랑 공통적으로 되는데, 뭐 여기에는 격전지처럼 뭐 난이도가 높다, 보상이 더 상향된다 이런 내용들은 딱히 없긴 하거든요. 없긴 하지만 이것도 또 상세 내용에 따라서 난이도가 일반 우리가 들어가던 얼음동굴과 월드와 비교를 해봤을 때 난이도가 높다 하면은 득템에 대한 기대치는 좀 더 높게 가져갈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클래스 밸런스 조정과 클래스 체인지는 주기적으로 개선 및 시행됩니다. 뭐 좋은 거죠. 네, RPG 게임에서 시즌제 느낌이 있다 라고 한다는 거는 어느 게임이나 있는 거긴 하지만 주기적으로 내놓는다라는 거는 특정 직업의 시즌제, 그리고 클래스 체인지가 요번에 패키지로 처음에 나왔으니까 좀 저렴한 가격에 뭐 예를 들어 2, 30만원에 하신 분들, 패키지가 여러 가지가 나왔으니까 이제 지금 뭐 2, 30만원대 혹은 한 50만원대 클래스 체인지를 하신 분들은 시간이 지나서 장비가 업그레이드 되고 뭔가 바꿔가야 될 게 더 많아진다면 비용은 100만원, 200만원 정도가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단순 계산했을 때 풀 패키지를 사야지 이제 영웅 장비들 끼고 있는 사람들이 이전이 되고 했었거든요. 클래스 체인지가. 근데 그런 게 패키지까지 안 나오는 상태에서 깡다이아로 한다고 한다면 200만 이상이 들어가시다. 그래서 좀 염려스러운 부분이 좀 있는 패치인 것 같습니다. 이거에 따라서 이제 좀 클래스 체인지, 직업에 따른 시즌제가 도입이 될 거고, 직업에 대한 희소성이나 가치도 좀 하락이 될 거고, 또 이런 주기적으로 나온다는 것 자체가 이제 스킬 북이나 비인기 직업들의 장비값도 뭔가 영향을 많이 끼칠 거고, 과금도 해야 될 수도 있을 거고, 네, 그렇게 보여지네요. 자, 이제 본 패치로 넘어와 볼게요. 자, 첫 번째 내용은 서버 이전입니다. 드디어 서버 이전이 시작이 됐어요. 이제 1차 인원 확장이라고 해서 막힐 때마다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미 벌써 막힌 서버가 있습니다. 상점, 서버 이전에서 보면은 상세 내용들을 볼 수가 있는데 서버 선택에서 이런 빨간불이 들어와 있는 곳은 이미 막혀 있는 곳이에요. 몇몇 서버를 제외하고는 이탈자가 많은 서버에서는 거의 대부분 이렇게 초록불, 클레멘스도 뭐 이렇게 초록불 이렇게 되어 있고, 테오필도 그러네요. 좀 유입이 되거나 어디서 만나서 진행된 분들, 아니면 특정 서버에서 연합을 맺자서 뭐 한 가지 서버에서 뭉쳐서 만난다든지 그런 경우도 많기 때문에 서버 선택지에서는 조금 신경을 좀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포화가 됐다고 해서, 마감이 됐다고 해서 1차, 2차, 3차 인원 확장 때 저기가 열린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첫날부터 부지런하게 열리자마자 바로 이동하신 분들이 계세요. 그런 과정 속에서 또 이동을 못하신 기타 누락자가 되신 분들이 꽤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기타 누락자분들은 이때 열리지 않는다면 이제 낙동강 오리알이 되는 신세가 되기 때문에 서버 이전을 마지막까지 눈치 보기보다는 1차 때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보고 좀 부지런하게 불이 나게 좀 움직여야 될 수도 있겠다. 아직까지는 눈치 싸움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서버 이전을 하겠다라고 말씀하신 분들의 한 3분의 1 정도, 30, 40% 정도는 이미 진행되지 않았나 그렇게 보여지는 상태예요. 보시다시피 되게 간단해요. 서버 이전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내가 뭐 거래소에 물품이 있어서 안 된다 그런 거 표기할 수 있고, 제작 의뢰가 있다 그러면 여기에서 체크를 하시면 되고, 뭐 길드 관련해서도 이렇게 좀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이전 비용은 2400 다이아예요. 그 다음에 이제 계정 이전 같은 경우에는 우리 캐릭터 자체가 창고를 포함해서 모든 게 다 이전이 되고 2400 다이아가 들어가는데, 길드도 옮길 수가 있습니다. 길드 장만 가능한 기능이고, 길드를 옮기게 되면 4,000 다이아가 들어왔는데 이거는 계정 이전까지 포함된 가격이라고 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런 길드원 정리나 연합 탈퇴 아무것도 없어야 이전이 가능해지니까 이런 것들 잘 확인하시고, 서버 이전을 너무 미루다 보면 원하는 서버로 못 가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1차 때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2차 때, 3차 때까지 한번 살펴보시고, 어쩌면 보다 더 빠르게 마지막까지 눈치 볼 수 있는 시간이 없을 수도 있어요. 벌써 진짜 아까처럼 낙동강 오리알 된 사람들이 진짜 은근히 많거든요. 그분들도 지금 당황스러워하는 상태니까. 근데 생각보다 많은 길드가 한 서버로 모인 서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서버는 이미 포화인 상태가 되어버리고 구도도 좀 갖춰지고 있는 상태여서 완전 시골인 서버도 나올 수도 있겠다. 저는 생각보다 나이트크로우 유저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우리가 거의 4개월이 넘는 시간 동안 한 서버에서 부딪히면서 게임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좀 뿔뿔이 흩어진다고 하더라도 어디선가에서는 만나고 몇몇 서버에서는 또 이렇게 마찰이 있겠다 싶어서 시골 서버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몇 군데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 이제 뭐 나는 사냥만 한다, 중립에서 그냥 편안하게 난 RPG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경험상 그 서버를 먹고 있는 단체가 확고하게 강하면서 중립 유저가 많은 서버를 가시는 게 게임 플레이 하는 데 있어서는 조금 더 편하다. 쓸데없는 피로도는 그렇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된다. 그 다음에 길드 기여도 이벤트입니다. 이거는 길드 성장과 관련이 없어요. 우리가 이제 서버 이전이 생기고 길드를 옮기고 서버 내에서도 기존에 서버 이전 하지 않더라도 그 길드가 어디론가 이동을 한다 뭐 한다고 한다면 우리가 길드를 옮겨야 되는 상황들이 이루어지는데, 이제 길드 등급에 따라서 붉은 늑대 일지 효과를 받고 어느 수치까지 받느냐 이런 기준이 있기 때문에 기여도에 대한 문제가 분명히 발생을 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 기여도 향상 수치는 이 길드 내에서 길드 활동을 통한 이런 기여도에 대한 수치랑 연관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에 대한 보상만 올라간 거지 뭐 길드 주화라든지 길드 경험치라든지 그런 것들은 변하지 않았으니까 길드 이전 그리고 5등급 이상이신 분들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마력 주입이 새로운 게 나왔습니다. <laughs> 마력 주입이 또 새로운 게 나왔어요. 능력치가 상당히 맛있어요. 이거는 인게임에서 보여드릴게요. 마력주입 두 번째 페이지 분명히 나온다고 했죠. 그래서 저도 이제 앞에 있는 페이지들을 좀 두 페이지, 네, 요것들을 최대한 납득할 수 있는 수준까지 능력치를 올리려고 했는데 이 정도 선에서 멈춰야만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세 개가 나왔어요. 3, 4, 5번이 나왔는데 3번 같은 경우에는 피해 감소, 그 다음에 두 번째 줄은 명중, 세 번째 줄은 방어가 붙는 그런 게 나왔고, all max 뛰면 극대화 저항 확률을 올려줍니다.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중 피해, 두 번째 줄에는 기본 피해, 치명타 피해, 그리고 타입별 피해, 세 번째 줄에는 명중이 붙어있는데 뭐 MTPT도 붙어있네요. 저도 이제 지금 이제 견장이 나타나고 하면서 여러분들이 좀 사냥터나 PVP를 제외한다면 사냥터에서 명중이 필요하지 않으신 분들, 좀 육성 속도를 높이고 싶으신 분들은 아마 딜적인 부분만 타협해서 저처럼 이렇게 해서 능력치를 챙겨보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줄에는 이제 첫 번째는 이제 피해 감소와 서브 스탯들, 그리고 피해 감소, 세 번째 줄은 방어가 붙어요. 근데 여기는 all max를 띄우게 되면 피해 감소 무시가 붙기 때문에 이거 피해 감소 무시 스탯 약간 그래도 언젠가 할 수 있는 PVP에 대한 준비를 해보려고 max 수치를 띄우려고 했는데 방어사를 포함한 max 수치는 잘 뜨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게 생겼다. 자, 아무튼 어찌됐건 우리가 이런 능력치를 수급할 수 있는 수급처가 생겼다라는 건 max 수치를 노리지 않더라도 뭐 여기선 방어, 여기선 명중, 여기선 데미지, 여기선 방어 챙길 수 있는 곳이 생겼다고 한다면 한편으로는 게임 난이도가 낮아진 거다라고 해석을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저걸 돌리는 거는 패키지로도 팔아먹고 있긴 하지만 마력주입, 그 다음에 마력 별빛 결정에서 우리가 이제 트로네텔 지역 1킬을 깨면 눈꽃송이를 획득하고 이걸로 이걸 만든 다음에 오리온 하나씩 투자해서 만드시게 되면은 요 결정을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좀 희소식이에요. 네, 물론 다이아 확장을 해야 되긴 하지만 창고가 드디어 더 확장이 됐습니다. 원래는 60칸까지였는데 80칸까지로 확장이 됐어요. 자, 그 다음에 개선 사항인데 1일 퀘스트가 좀 바뀌었습니다. 이게 쉽게 생각하면은 50레벨 이하로 1일 퀘스트를 진행하시던 분들은 공원주화는 좀 손해다. 전체적으로 경험치 손해는 있지만 공원주화는 손해다. 하지만 55레벨 이상으로 1일 퀘스트를 진행하시던 분들은 공원주화 획득량은 늘어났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좀 좋아졌던 부분은 숙제에 대한 피로도를 많이 낮춰줬어요. 그전에는 이제 우리가 1일 퀘스트를 10개를 받아가지고 자동 진행을 해놓으면 10개가 끝나고 마지막 사냥터에서 계속 사냥을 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최대 20개까지 동시에 수락이 가능해져서 한 번에 진행하기에는 아, 내가 뭐 서버 내에서 사람들이 주로 시작하는 시간대에 플레이하기에는 좀 부담스럽다, 파티 단위로 움직이는 것 자체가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좀 편하게 던져두듯 플레이를 하셔도 진행이 잘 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도 수습만 이제 숙제를 돌려놓고 퀘스트를 싹 다 받고 오토로 돌렸더니 한 3, 4시간 정도 만에 클리어가 되는 걸 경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1일 퀘스트가 최대 40회에서 30회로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1일 퀘스트도 어느 정도 자기 캐릭터로 진행할 수 있는 최대 난이도를 기준으로 좀 어떤 것들을 깨서 보상을 받으실지 그런 개수를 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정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수련의 숲, 이제 몬스터 처치수도 개선이 됐는데 수련의 숲 같은 경우에는 220에서 180, 50에서 61 지역까지는 140, 120, 62에서 72까지는 180에서 160으로 줄어들었습니다. 근데 이것도 뭐 피로도나 진행 시간을 많이 줄여줬다라고 보여줄 수도 있는 부분이긴 하겠죠. 근데 수련의 숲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이벤트가 끝났으니까 뭐 이제 희귀 상자를 주는 뭐 4층까지만 진행을 하셔도 되고, 아, 나는 경험치 때문에 공원주화보다는 이 경험치가 난 더 소중해 하시는 분들은 수련의 숲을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경험치 같은 경우에는 저레벨, 레벨이 낮으면 낮을수록 퀘스트나 보상에 대한 이 퍼센트가 소중하기 때문에 성장에 대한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이런 선택을 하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생각보다 하급 상자에서 원천 정도는 잘 나오는 편이니까. 이벤트가 끝났으니 뭐 7층에서 1층까지 진행을 했을 때 성장의 원천이 평균적으로 한 7개에서 9개 정도를 획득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보스 몬스터 드랍 아이템이 개선이 됐습니다. 이제 얼음동굴 격전지, 네, 죽음의 기사가 버프를 먹었다고 보시면 돼요. 고정적으로 아이템을 6개 이상, 1공동부터 4공동까지 6개 이상, 6개는 무조건 드랍한다. 그 다음에 5공동, 6공동도 7개, 8개, 그 다음에 죽음의 기사는 무조건 9개를 드랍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간단한 예로 죽음의 기사가 드랍하는 아이템들을 봤을 때 생각보다 뭐 엄청나게 많은 종류의 아이템은 아니에요. 네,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이 중에서 9개는 무조건적으로 드랍을 한다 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니까 기존보다는 보스 처치 시 획득하는 아이템에 대한 기대값은 더 높아졌다. 근데 뭐 야 걔네들은 먹고 우리는 못 먹지 않느냐, 걔네들만 또 성장하는 거 아니냐 라고 해서 너무 미워하거나 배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 사람들은 이제 그걸 위해서 과금을 하고 시간 투자를 하고 보다 열심히 무언가를 더 투자를 했을 거니까 그걸 하기 위해서 노력한 부분이 있으니까 뭐 그런 거 취하는 게 아닌가. 그 다음에 이제 55 격전지 지역이 좀 변경이 됐는데 55와 64 지역, 여기가 이제 일부 몬스터 속성이 성공에서 비성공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이 말은 뭐냐? 사냥터 입성 기준이 좀 낮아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한번 직접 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55격전지가 여기 가운데 서게 되면 원래는 여기에 있는 몬스터들이 전부 다 성공이었기 때문에 저를 때리기 시작했을 겁니다. 그래서 뭐 한 55격전지 입성할 때 이런 한 10마리 정도가 나를 때린다라고 했을 때 요구하는 합산 방어 수치가 대략 한 320에서 330 정도였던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보다 적은 뭐 한 310 중반 정도 대면은 충분히 사냥이 가능하지 않을까. 자, 다음은 64격전지를 한번 가볼게요. 이제 64격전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모든 몬스터들이 성공몹이었어요. 근데 이제는 이런 대검 몬스터, 전사, 그리고 궁사 이 두 가지 몬스터만 성공 몬스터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지역에서 사냥을 하시더라도 이전보다 우리 여기 초입에 있는 6마리만 나오는 이 자리보다 난이도가 더 낮아졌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도 6마리를 버티는데 이제 보통의 이제 쌍검을 제외한 나머지 직업들은 합산방어가 500방 정도는 됐어야 했거든요. 근데 이제는 여기에서 사냥을 한다고 한다면 성공몹이 2마리밖에 없기 때문에 490 정도면은 사냥이 가능해지지 않을까. 490 정도면 사냥이 가능해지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뭐 여기 높은 곳으로 가게 되면은 490 중후반 최소한 그 정도는 돼야지 3마리 정도는 버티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 2마리 버티는 거는 490 초반 정도면은 충분히 버티실 수 있지 않을까. 물론 피해 감소나 직업이나 아니면 뭐 물약 회복량에 따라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격전지랑 얼음동굴 변경사항도 있어요. 이제 얼음동굴 9층에서 스킬 북이나 뭐 이런 것들이 엄청 잘 나왔었다고 해요. 그 다음에 72 격전지에서도 얼음동굴 9층에서 스킬 북이 엄청 잘 떨어졌었어요. 그래도 사냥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서 그렇지 올라가신 분이 거의 많이 먹으면 하루에 두세 개 이상? 그 정도도 먹는 걸 봤거든요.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하향을 했다라는 거는 거의 안 나온다고 <laughs> 봐도 되지 않나. 그리고 이제 72 이상 격전지에서 드랍률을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9층은 너프, 격전지 72 이상은 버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버프하고 나서 이제 사냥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긴 하지만 오늘 드랍된 것도 볼 수가 있었죠. 네, 그리고 72 격전지도 좀 시도를 해볼 만하지 않나. 근데 영웅 등급 장비도 격전지 버프, 얼룬 64 이상에서 버프 라고 보시면 됩니다. 격전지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졌다. 서버 이전도 생겼고 분쟁을 조성을 하고 더 많이 싸워라. 너희들의 소모가 우리의 매출이다. 아무튼 격전지에 대한 버프를 한 것 같아요. 자, 뭐 첫 번째 이벤트는 길드 기여도 3배 이벤트인데 이건 아까 말씀드렸던 그냥 기여도가 3배를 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다음에 던전 2배 이벤트가 있는데 이벤트 탭에서 봤을 때도 번영의 땅에 대한 소개밖에 없었습니다. 2주 동안 진행되면서 9월 14일까지 진행이 되는데 분명히 던전 이벤트는 번영의 땅, 그 다음 쌍코나, 그 다음 수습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기 때문에 다음 쌍코나도 진행이 되지 않을까. 어쩐지 얘네가 시간 충전 장치를 저저번 주부터 팔아먹기 시작하더라고요. 그에 따른 뭐 준비를 좀 해보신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다음에 루트비 수련일지 이벤트인데 이거는 출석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출석해서 이렇게 마지막에 상급 전직 증표까지 주는 거. 중간중간에 제작 재료들도 꽤 많이 주네요. 자, 명예 루트비 수련일지에서 1일차부터 시간 충전 장치, 마지막에도 상급 전직 많이 주네요. 이번에 또 상급 전직 증표를 많이 뿌림으로 인해서 시세에 영향을 끼칠까도 합니다. 왜냐하면 수급처가 꽤 많이 늘어났으니까요. 수련일지 해서 이렇게 이 상급 전직 증표 3개 주는 거는 1400 다이아짜리입니다. 한 개 주는 건 공짜, 3개 주는 건 유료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강화지령 이벤트를 진행을 하는데 특정 수치 도달한 장비들을 강화할 때마다 이런 보상들을 주는 겁니다. 강화 선택 상자를. 그래서 지금은 요번 이벤트 때는 서클릿이랑 주어를 진행하고 있고 이 진영을 모두 다 클리어를 하게 되면 마지막에는 캐시악세 6강을 선택해서 받으실 수 있는데 이거는 상점에서도 한번 이야기하긴 하겠지만 이런 이벤트 할 때는 변동 확률이 존재합니다. 이제 루트비 수련 진행 이벤트도 있습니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길드 출석 이런 것들이 있고 뭐 시간 충전 장치랑 뭐 언론, 뭐 전직 증표 이런 것들을 주네요. 그다음에 유료 시즌 패스예요. 유료 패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요번에 생긴 게 밤까마귀 장비 패스 3랑 이제 뭐 요거밖에 없나? 이번에 패스는 요거 하나 나네요. 요거 캐시악세 주는 거. 요 패스가 하나 나왔고, 우리가 점검 끝나 접속을 했는데 방어 3이 빠져있고 경험치가 좀 덜 들어온다. 그 이유는 바로 <laughs> 이 패키지 때문입니다. 이 컬렉션을 안 채웠기 때문에 네, 안 되는 거고, 이 패스들 33,000원짜리 패스를 활성화하게 되면 여기 첫 번째 활성화하자마자 이런 컬렉션 재료를 주게 돼요. 단원 패스 1, 2 해가지고 1단계에서 패스를 줍니다. 그래서 마지막 보상은 1은 이제 탈 것과 관련 또 상점도 주긴 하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이제 축젤, 축데이, 축 주문서들, 제작 재료들, 마지막에는 캐시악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능력치를 자꾸 팔아먹죠. 예, 요번 능력치는 패스 1은 경액 50, 패스 2는 명중 3, 방어 3이에요. 66,000원. 그나마 제일 싼 유료 기간제 컬렉션. 이제 전체적으로 좀 살펴봤고 이제는 상점 리뷰로 들어가 보죠. 지령 이벤트를 하니까 네, 여전히 팔아먹고 있죠. 물론 우리가 뭐 주간, 월간, 그 다음에 뭐 깡다이아로 구매하는 것보다 이게 낫다고는 하지만 뭐 지령 정도만 채우시면 되는데, 운이 좀 따라준다라고 한다면 저 지령을 채우시는데 이 11만원짜리 하나면 가능도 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안 되더라고요. 근데 거의 다 채워지는데 조금씩 부족해서 네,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그런 경우는 이런 거나 뭐 55,000원짜리 혹은 뭐 11만원짜리 더 사기보다는 이 밤까마귀 장비 패스를 활용해 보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저렴하게 접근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거는 11만원에 4개를 구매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55,000원에 이걸 주는데 찬란한 여기에서 또 이게 또 상품으로 또 팔 때마다 확률이 좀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 저도 여기서 전부 다 풀구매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축줌서는 보진 못했어요. 불굴의 결의 이러면서 공원주화를 나오는데, 공원주화 꾸러미가 나왔는데 33,000원에 두 번이에요. 그러면은 꾸러미 30개죠. 30개를 까면 보통 한 6,000 정도가 평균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30개를 깠을 때 6,000 정도가 평균 정도다 라고 생각하시고, 잘 나오면 뭐 7, 8,000 정도? 진짜 잘 나오시면 만 이상도 먹겠죠. 제일 조금 나왔다고 하시는 분 4,500인가? 4,500 몇십인가? 4,600 몇십인가? 자, 그 다음에 또 11만원짜리 4번 살 수 있는 네, 탈 것 이렇게 해서 상금 영역 비약 이렇게 해서 팔고 있고요. 4번이에요. 그 다음에 55,000원에 11뽑 8개 4번. 역시나 이제 새로운 마력집이 생겼으니까 그 재료를 팔고 있습니다. 55,000원에 4번. 그리고 이제 시간 충전 장치, 이제 던전 이벤트를 시작하니까 이제 언젠가 시작할 쌍코나를 대비한 시간 충전 장치를 준비를 하실 분들은 하셔야 되겠네요. 육성에 대해서 욕심을 좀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 다음에 새로 나온 것들은 없습니다. 해가짜 아까 우리가 한 번 더 설명드렸던 네, 이런 정의 밤까마귀 단원 패스가 나왔는데, 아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 나왔네요. 요번에 서버 이전이 나오면서 이름 변경권이 나왔어요. 어제 방송인가? 어제 방송에서 누군가 그랬는데 요번에 이름 변경권 나오면 광지훈으로 닉변한다고. 기다리고 있겠어.
네. 닉변권은 10,000원에 나오긴 했는데 이거는 구매하고 창고에 보관해서 냅둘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언젠가 상시 판매는 아닐 거니까 구매하시고 일주일 동안 판매하는 거라 구매하시고 언젠가 닉변을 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때를 준비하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창고에 넣어서 보관 중이에요. 자, 오늘 이렇게 이루어진 패치들 좀 살펴봤고, 격전지나 뭐 이런 부분들은 전체적인 좀 버프를 체감하려면 플레이 타임이 좀 더 필요하지 않나. 네. 앞으로 이루어질 의상이나 월드들, 거기에 대한 난이도나 보상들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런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서버 이전 잘 하셔서 플레이 환경이 좀 더 나아지고, 네, 플레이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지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팡지훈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thank you.